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음, 유닛 칠 천일문 완성이죠. 네, 유닛 칠의 수업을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어 여러 수식어구 뒤에 동사 찾기, 계속해서 이제 이런 부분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데 한번 보죠. 육십이 번부터 Wise men and women in every culture 이렇게 묶어줘야 되겠죠? Throughout history 묶어주고 그럼 여기에 동사가 나와겠네요. 그쵸? 그리고 여기가 주어가 되면 수일치 됐죠? 그러면 역사를 통틀어서 throughout history 하면 역사를 통틀어서가 된다는 거 알아두시고 통틀어서 모든 문화에서 현명한 남자와 여자들은 have found that that 이하를 발견했습니다. that 이하를. that 이하가 뭐냐 하면 that절이 나왔으면 that절의 주어 동사를 또 찾아줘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예, 그러니까 the secret to happiness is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러면 행복에 대한 비밀은 is not in wanting. 이건 not A but B가 되겠네요. 그렇죠? A가 아니고 B. not A but B니까 A가 아니고 B. 그래서 어, 더 많이 원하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고 더 적게 원하 아, 더 많이 얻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고 더 적게 원하는 것에 있다라는 거죠. 포인트 알겠죠? 오케이. 다음. The one benefit of jogging uh, thirty minutes daily that most people are totally unaware of is 이렇게 되겠네요. 여긴 조금 중요한 게 이 관계대명사 that이요. 이것이 선행사가 여기 앞에 있지 않아요. 보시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완전히 인식을 하지 못하는 하나의 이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선행사가 여기 떨어져 있다. 이것도 한번 지나가는 길에 공부합시다. 알겠죠? 예, 그래서 어법 문제 나올 수도 있겠죠. 선행사가 없어 보이니까 이거 what이냐 이렇게 나오면 헷갈릴 수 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분석을 하면 전혀 어려울 것이 없습니다. 알겠죠? 예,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식하지 못하는 그리고 삼십 분 조깅을 하는 것에 있어서의 한 가지 이점은 이렇게 되는 거죠. 됐나요? that이 또 나왔으니까 that절에 또 분석을 해줘야 돼요. 그럼 that절의 주어는 people who jog 이렇게 되겠네요. 어렵지 않죠? 예. 그러면 조깅을 하는 사람들은 have a better outlook on life. Outlook on life라고 하는 것은 인생관이에요. 인생관. 예, 그래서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좀 더 나은 그런 관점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are 또 동사네요. 그렇죠? Mentally a lot healthier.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훨씬 더 건강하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예, 넘어가고 다음. The idea of achieving security through national armament, armament요. armament라고 하는 것은요. 이거예요, 이거. 군비, 군비, 군사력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동사죠. 그러면 그 군사력을 통해서, 군비를 통해서 보안을 성취하고자 하는 아이디어는, 군사력을 통해서 보안을 성취하고자 하는 아이디어는 At the present state of military technique, 현재의 그 군대 기술의 상태에서 이거죠. 이건 따로 이 전치사 구는 따로 해석을 해줘야 되는 거죠. 현재의 군사 기술의 상태에서는 is a disastrous illusion. 뭐죠? 재앙적인 환상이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은 군대 기술이 그러니까 핵 같은 것들이 너무 잘 발달해 있어서 이제 이런 군사력을 통해서 보안이나 평화를 유지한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주 재앙적인 환상이다. 즉 정말 그렇게 생각한다면 나중에 재앙이 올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렇죠? 다음. The crucial factor in choosing literary works for foreign language learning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외국어를 배우기 위한 문학 작품이죠. 그렇죠? 문학 작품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의 중요한 요소는 이거죠. 됐나요? Not just to select the appropriate level of language. 이거는 not just니까 not only but also의 구문이죠. 예, 이렇게 되겠죠. A뿐만 아니라 B도 역시이다. 그러니까 적절한 언어 수준을 선택하는 것뿐만 아니라 to find works that stimulate readers' involvement요. 그러니까 stimulate라고 하는 것은 자극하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독자들의 참여를 자극하는 그런 작품들을 찾는 것이다. 됐나요? 그러니까 적절한 내가 그 어떤 언어를 배우기 위해서 문학 작품, 소설이나 이런 것들을 읽어서 공부하겠다 싶을 때 제일 중요한 것 두 가지는 첫 번째는 당연히 적절한 수준, 너무 어렵거나 너무 쉬운 걸 읽으면 안 되겠죠. 그렇지만 또 읽을 때 어, 독자들이 참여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뭔가 흥미를 이끌어줄 수 있는 이러한 작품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거죠. 됐죠? 예. 자, 그러면 언어 학습을 위해서 효과적으로 문학 작품을 사용하는 사용하는 것의 요구 요구 사항이 되겠죠. 그렇죠? 필수 사항 이런 이런 요구 사항이 있어야 된다라는 이고 outcome 결과니까 안 되겠죠. 자, 다음. The skills required for making rational decisions amidst the complexities of free market economies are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네, 이렇게 꾸며주겠고 그러면은 뒤에서부터 amidst라고 하는 것은요, 예, 여기 써 있네요. 그래서 among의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오케이, 뭐뭐 사이에서, 뭐뭐 한 가운데서 이런 뜻이죠. 그래서 그 free market economy니까 자유 시장 경제의 복잡성 속에서 이거죠. 그러니까 자유시장 경제의 복잡성 속에서란 뜻은 자유시장 경제가 엄청 복잡, 복잡한데 그 안에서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요구되는 이거죠. 요구되는 기술들.
beyond the abilities of most consumers니까 대부분의 소비자들의 능력 밖에 있다. Beyond the ability는 표현 알아두세요. 이거 밑에도 문제가 나와 있는데 이거는 능력 밖이다. 내 능력으로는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꼭 표현 알아두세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시장 그 자유시장 경제라고 하는 것이 엄청 복잡하다. 그래서 우리가 현명하고 이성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이 그렇게 우리 능력 내에 있는 것은 아니다. 좀 어렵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러면 밑에 거 풀어보세요. 이런 것도 안 풀었으면 지금 강의 멈추고 풀고 보셔야 돼요. 알겠죠? 대부분의 소비자들의 능력을 벗어난다. 그러면 정답은 일 번이겠죠. 대부분의 소비자들은 자유시장 경제에 있어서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는데 능력이 부족하다. 이런 얘기가 맞죠. 그죠? 네. 다음. <clears throat> 전치사로 시작했으니까 바로 묶어야죠. Natural, natural sky. 그냥 천연 자연 그 밤 하늘에서 someone looking at the heavens with the unaided eye 이렇게 되겠죠. Unaided는 도움을 받지 않은 눈, 그러니까 육안이라는 뜻이에요. 육안. 근데 육안은 이렇게도 써요. Naked eye. 이것도 알아두세요. Naked eye. 오케이. 육안을 가지고 하늘을 바라보는 사람은 should be able to see, 볼 수 있을 것이다. 이게 should가 우리가 이제 뭐뭐 해야만 한다라는 뜻으로만 생각을 하는데 물론 그렇게 쓰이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해요. 그렇지만 should는 원래 shall이라는 조동사의 과거형이거든요. 그러니까 뭐뭐 할 것이다 이런 느낌으로 해석이 될 수도 있어요. 될 때도 있어요. 그런 걸 판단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육안으로 하늘을 바라보는 누군가는 거의 삼천오백 개의 별과 행성들 그리고 어, 우리의 갤럭시, 우리의 은하수인 밀키웨이로부터의 불빛, 반짝임 이런 뜻이죠. Glow는 불빛, 반짝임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볼 수 있어야만 한다가 아니라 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여기서는. 알겠죠? 예, 알아두시고. One of 나왔네요. One of the most common problems associated with overuse of computers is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컴퓨터의 과사용 이거죠. 컴퓨터의 과사용과 연관된 가장 흔한 문제들 중에 하나는 됐나요? 오케이. 무엇이냐 하면 eye strain이다. 이건 눈의 피로가 되겠죠. 눈의 피로. 눈의 피로인데 자, 이건 뭐겠습니까? 동격이에요. 이 눈의 피로라고 하는 것이 뭔지를 뒤에서 설명해 주고 있는 거죠. 오케이? 자, 눈의 피로가 뭐냐 하면 common and annoying condition including tired, itching and burning eyes. 자, 이런 것들을 포함하는 이게 되는 거죠.
뭐, 뭐 피곤함, 가려움증 등등등 이런 것들을 포함하는 일반적이며 짜증나게 하는 그러한 컨디션인 컨디션인 눈의 피로이다가 되는 거죠. 됐죠? 예, 살펴보시고. 자, 다음 육십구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Pine seedlings grown in pots in soil sterilized by humans. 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예, 그러면은 인간에 의해서, 이거는 살균하다라는 뜻이에요. sterilize는 살균하다. 근데 살균된 거죠. 피피니까 살균된 토양의 화분 안에서 자란 이거죠. 토양의 화분 안에서 자란 소나무 묘목은 죽습니다. Within two or three years of being planted in the ground. 땅 속에서 being planted니까 plant가 심다란 뜻이죠. 그러니까 심어진 거죠. 땅에다가 심어지고 삼 년 안에 혹은 이 년 혹은 삼 년 안에 죽는다가 되는 거죠. 인간에 의해서 살균된 토, 토양에서 심어진 묘목은 이, 삼 년이면 죽는데요. 오케이? 알겠시겠죠? 자, 다음. Clothing appropriate for the temperature and environmental conditions in which in which you will be doing exercise can improve. 이렇게 되겠죠. 어 그러면은 이게 항상 수식어구가 이렇게 많을 땐 뒤에서부터 해석하는 게 조금 자연스러운 경우가 많다고 했죠. 그러면 너가 운동을 하게 될 이거죠. 운동을 하게 될 온도와 환경 조건에, 다시 너가 운동을 하게 될 온도와 환경 조건에 적절한 옷은 적절한 옷은 너의 운동 경험을 향상시켜 줄 수 있습니다. 됐나요? 오케이. 어렵지 않습니다. 다음. 천구백구십 년대에 The extension of patent laws요. Patent law라고 하는 것은 음, 그 저작권법을 말하는 거죠. 저작권법의 확장이죠. Extension, 확장. 이거 주어겠죠. As the only intellectual property right tool into the area of seed variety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into가 extension에서 연결되는 거거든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뭐 숙어 같은 건 아닌데 extension of A into B예요. Extension of A into B가 되면 A를 B까지, A의 확장인데 B까지 확장하는 거예요. A를 B까지 확장한다. 느낌 아시겠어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A예요. Patent laws가 A거든요. 근데 뒤에를 보니까 유일한 지적 재산권을 위한 도구로서 이거죠. 유일한 지적 재산권을 위한 도구로서의 이 특허법의 확장. 근데 어디까지 확장하냐 하면 씨앗의 품종의 분야까지.
그러니까 씨앗의 품종도 막 개발할 수 있잖아요. 막 섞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도 지적재산권으로 포함을 시킨 거죠. 그 patent, 즉 그 특허법으로 포함을 시킨 거죠. 그렇죠? 그렇게 확장을 시킨 것은 시작했다. To create a growing market for private seed companies요. 그러니까 어, 사적인 씨앗 회사들을 위한 성장하는 시장을 만드는 걸 시작했다. 그러니까 성장하는 시장을 만드는 걸 시작했다는 건 뭐냐면 이런 법이 발생해서 특허법이 이제는 씨앗 품종까지도 되니까, 특허라는 게 뭐예요? 내가 한번 새로운 걸 만들어내면 남들이 이걸 못 쓰는 거잖아요. 근데 이- 이전에는 특허법이 이 품종에 적용되지 않았었기 때문에 내가 새로운 품종을 발명 혹은 발견, 발명했다 하더라도 남들이 그냥 갖다 써도 할 말이 없었다는 거죠. 근데 이제는 이 지적재산권, 이 특허법이 품종까지 연결이 됐기 때문에 이제 내가 품종을 잘 개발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겠죠. 그러니까 시장이 커졌다는 거예요. 시장이 커졌다 이 말이죠. 이해가세요? 그러니까 growing market을 만들기 시작했다는 것은 이제 이 시장이 커지기 시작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이해하시고 다음 Teams working on a collaborative task that is that are composed of people with different personalities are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이게 that은 선행사가 task가 아니네. 왜냐하면 뒤에 보니까 composed of 하면 뭐뭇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면은 다른 성격을 가진 다른 성격을 가진 사람들로 구성된 task가 아니라 teams가 선행사네요. 이것도 엄청 중요하네요. 선행사가 멀죠. 선행사가 멀 뿐만 아니라 바로 앞에 선행사처럼 보이는 애가 낚시가 있어요. 이런 게 어법 시험 진짜 잘 나와요. 그래서 여기도 나왔잖아요. 얘가 아니고 얘겠죠. 근데 계속해서 말하지만 분석만 잘하면 된다. 오케이? 분석은 해석을 기반으로 해야 된다. 해석을 해석은 분석을 기반으로 해야 된다. 분석은 해석을 기반으로 해야 된다. 그러니까 서로 서로 기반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분석하면서 해석도 해봐야 되고 해석하면서 분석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영어 실력을 기르는 것은 사실 이게 유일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암기로 되는 게 아니에요. 다시 볼게요. 다른 성격을 가진 사람들로 구성이 된 그런 팀들. 근데 어떤 팀이냐 하면 그 협력하는 일을 하는 팀이 되겠죠. 그렇죠? 이런 팀들은 더 효과적이다. 더 생산적이다. Than teams, 이 팀들보다. 어떤 팀들이죠? Composed more similar individuals니까 더 비슷비슷한 사람들끼리 그런 사람들로 모여 있는, 구성되어 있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성격이 다르고 개성이 다른 사람들끼리 모여서 협력적인 collaborative 일을 해야 효과적이 더 효과적이다. 비슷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여 있으면 별로 효과적이지 않다라는 얘기예요. 이해가시죠? 예.
All of the women whom I have interviewed. 어, 이거 중요하네요. Whose mothers worked. 이거 진짜 중요해요. 이거 칠십삼 번 여러분 꼭 곱씹어서 공부하세요. 중요합니다. 여기가 동사예요. 이렇게 돼요. 그럼 보면은 내가 인터뷰했던 모든 여성들 이거죠. 근데 whose mothers worked 돼요. 이 whose는 소유격 관계대명사죠. 얘의 선행사도 women이 돼요. 그러니까 어, 내가 인터뷰했던 여성들인데 이 여성들의 엄마들은 다 일을 해요. 됐나요? 예, 그러니까 엄마가 다 나가서 일을 하시는 내가 인터뷰했던 여성들 모두는 말했다. 뭐라고 말했냐 하면 그들 역시 일을 할 것이라고. 언제? 그들이 아이를 가졌을 때. 그러니까 그들이 엄마가 되었을 때라는 뜻이 되는 거죠. 알겠죠? 자, 이 부분 잘 해석하세요. 이 whose가 들어가 있는 부분 특히. 예. 내가 인터뷰한 여성들. 근데 이 여성들의 엄마들은 다 일을 해. 근데 이 여성들이 말했다. 약간 이렇게 해석해야 돼. 투박하게. whose가 들어간 부분은 이렇게 투박하게 해석하면서 이해하셔야 돼요. 알겠죠? 절대로 해설지를 읽고서는 그 부드러운 해석만 하려고 하지 마세요. 됐죠? 네, 어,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은 어, 유닛 칠 공부했고 어, 중요한 부분 많으니까 역시 복습하면서 분석하면서 해석하고 해석하면서 분석하신다. 이거 꼭 기억하시고 여기까지 칠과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